네, 안녕하세요. 진환코치입니다. 제가 드디어 진환코치가 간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신청해주신 하남에 있는 배숲이라는 모임에 오게 되었는데요. 간단하게 모임장님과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임장님과 인터뷰를 간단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럽 모임이랑 클럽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남종합운동장의 제2체육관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 배숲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그 방장을 맡고 있는 김재호라고 하고요. <laughs> 저희 되게 2030끼리 되게 재밌게 이렇게 소규모로 운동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거든요. 되게 재밌고 유쾌하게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균 급수나 남녀 성비에 대해서 한 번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성비는 한 3분의 1 정도 분이 여성분이고 3분의 2가 남성분이라고. 네, 생각보다 많아요. 네, 여성분들이 생각보다 많고, 네, 여성분들도 생각보다 많고, 거의 다 20대세요.
여성분들이 생각보다 남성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거의 다 20대, 30대는 없으시고.
네, 30대 있긴 한데 이제 막 30대 올라가신 분들 많아서.
제가 30대인데 <laughs> 저보다 훨씬 어리신 분들이 많군요.
<laughs> 네, 네, 많죠, 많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진환 코치를 어떻게 알게 되었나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저희 운영진에서 그 한 분 있는데 저쪽에 계시는데 진환 코치님 그 유튜브 영상을 애청자라고 그래서 이제 이번에 딱 신년 되자마자 올라왔길래 이제 네, 바로 신청을 한 계기가.
네. 네네네. 아, 바로 신청을 해주신 거군요. 마지막으로 저를 위한 건데 저에게 응원 한마디.
네. 진환 코치님 되게 자세하게 잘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영상 보니까. 예, 지금 구독자 수가 6,000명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 네, 올해 실버 버튼
오, 맞습니다. <laughs>
받기를 제가 저희 모임이 응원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럼요, 당연하죠.
받을 수 있겠죠?
응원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제 인터뷰를 마쳤으니까 진행 순서대로 게임하면서 제가 코칭하고 또 질문도 받고 이벤트도 하나 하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벤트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스윙 센데?
근데 네트 맞고 넘어오는 건 인정. 네트 맞고 넘어오면 어찌됐건 때렸다가. 근데 네트 맞고 넘어오는 건 인정. 제가 이거 하고 있는 종아리 슬리브인데 이런
아,
사이즈 안 맞으시면 거기 월드스포츠 가서 교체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
대부분 맞을 거예요. 네 M이어서 짱짱하게.
아, 감사합니다. 님이랑 치면서 다리가 못 가겠다 이런 게 첫 번째였고요. 스텝이 너무 어렵다.
스텝이 너무 어렵다.
그 다음에 코치님처럼 스매싱 잘 치고 싶다. 네, 네, 세 번째로 수비가
그렇군요. 수비가
뭐 사이드 수비든 좀 안 된다. 사이드가 안 된다. 네, 그거 좀 세 개.
그러면 우선은 스텝은 그냥 연습 방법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내가 서 있는 기준으로 앞에, 옆에, 뒤에를 다 뛰실 수 있어야 돼요. 어디 서 있든 간에. 내가 앞에 서 있어도 앞으로 또 뒤로도 다 뛸 수 있어야 되고, 전위에 있는 상황에서도 뒤에 있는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면 우리가 중간에서 스텝이 늦는 이유가 공이 오면은 이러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끌려나가서 그런 거거든요. 가만히 있다가 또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안 되고, 항상 중간에서 앞으로 갈 때는 무조건 다리를 한번 차주고 이렇게 가셔야 돼요. 내 힘으로. 공이 오니까 공한테 끌려나간다는 느낌이 아니라 공이 오면 내가 그쪽으로 발을 한번 중간에서 이렇게 차준다는 느낌으로 스타트를 항상 해주셔야 일단 출발이 빨라져요. 출발이 빨라지면 일단 속도가 붙으니까 충분히 갈 수 있겠죠. 처음에 그 동작이 잘 안 돼서 스텝이 느려지는 거예요. 그냥 이러고 있다가 공이 오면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뒤로 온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따라 나가 주셔야, 차고 나가 주셔야 되는 연습을 해주시면 스텝은 빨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뭐였죠? 두 번째가? 스매싱. 스매싱은 일단 세게 때리려면 우리 야구 선수들 공 던질 때 이렇게 던지진 않잖아요. 그죠? 이렇게 던지지 않고 어느 정도 몸하고 가까운 상태에서 공을 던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 스매싱을 세게 때리려고 너무 높은 곳에서 끌어내리려고 하면 힘이 전달이 공까지 안 돼요. 그러면 공이 떨어지는 걸 보고 콕이 이렇게 죽을 때 있죠. 죽을 때 이 스매싱을 앞으로 때려준다라고 생각하셔야 세게 때릴 수 있어요. 이렇게 꽂아서 스매싱을 세게 때리는 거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점프를 진짜 선수들처럼 이만큼 떠야 그 내려오는 체중으로 공을 눌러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면 이 공을 앞으로 밀어 때린다라는 느낌으로 때려줘야 세게 때릴 수 있어요. 공이 조금 뜨더라도 힘이 붙으면 상대가 받기 어렵거든요. 근데 자꾸 꽂으 밑으로 내리면서 세게 때리려고 하시면 그렇게 세게 안 나가요. 야구 선수들이 공 던지는 것처럼 앞으로 약간 뿌린다라는 느낌으로 스매싱을 해주셔야 돼요. 뿌리고 나서, 근데 스매싱 때릴 때 대부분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이 공간이 생겨버리면 안 되고 이렇게 빨리 당겨줘야 돼요. 이 팔이 내 몸에 빨리 붙도록. 이렇게 이렇게 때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내가 이 팔 전체를 몸쪽으로 빨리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때리셔야 스매싱은 강하게 때릴 수 있어요. 이것만 생각하고 약간 밀어 때린다는 느낌으로 때리셔도 스매싱은 충분히 세게 때릴 수 있습니다. 자, 수비는 우리가 포핸드로 준비해야 될까요? 백핸드로 준비해야 될까요? 맞아요. 백핸드. 백핸드가 80%고 포핸드를 칠 때는 이 발보다 옆으로 많이 벗어났을 때, 다 오른손잡이시니까 이렇게 벗어났을 때만 포핸드를 쓰는 거고 웬만하면 다 백으로 치는 거예요. 근데 이 수비 범위를 뭘로 정하냐면 내가 이 중간에 서 있을 때 다리 간격으로 내가 수비 범위를 정하는 거거든요. 이게 좁으면 내가 범위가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예요. 다리를 일단 넓게 벌려서 내가 이만큼을 준비할 수 있게끔, 이게 제일 기본이고, 또 하나 문제를 낼게요. 수비는 앞에서 쳐야 될까요? 붙어서 쳐야 될까요? 앞에서 쳐야 되는 이유가 뭐죠? 앞에서 쳐야 되는 이유가 공간이 나야 돼서. 그러면 만약에 공을 여기서 쳐야 돼요. 그러면 스윙을 여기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맞으면 공이 반드시 나갈까요? 위로 올라갈까요?
여기서 맞는데? 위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수비를 잘하려면 공을 이렇게까지 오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 공이 빵 때리면 이렇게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때리셔야 더 여유가 생기는 거고 이 볼들을 더 낮게 낮게 칠 수 있는 거예요. 빨리 쳐버리면 위로 거의 다 떠요. 이 드라이브가 수비는 밑에서 위로 올리는 동작이잖아요. 스윙이 이렇게 올라가는 동작인데 여기서 맞아버리면 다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공을 처음에는 좀 밀릴 수도 있거든요. 뒤에서 맞았을 때 이렇게 이 공간에서 맞으면 밀릴 수도 있는데 이 공간까지 공을 들어오는 거를 자꾸 느껴보셔야 돼요. 선수들 수비할 때 급해 보이지 않잖아요. 그런 이유가 앞에서 쳐서 급해 보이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치기 때문에 안 급해 보이는 거예요. 여유로워 보이는 거예요. 그거를 알고 수비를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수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발을 굳이 안 움직여도 돼요. 이 발이 움직일 필요가 없다는 건 아닌데 공이 약하면은 움직이고 세면은 가만히 서서 치는 거예요, 수비는. 내가 이 보폭만 딱 잡아놓고 여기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런 식으로. 굳이 발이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또 궁금한 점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선수 게임하면서 위치 잡는 게 너무
아, 로테이션.
어떨 땐 사이드로 보내고 어떨 때 앞으로
아, 일단 상대팀한테 공이 올라가면 양쪽으로, 우리 팀한테 공이 올라오면 직선으로. 이 두 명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 사람한테 올라가면 이렇게 같이 움직여야 돼요. 같은 라인에서. 그리고 이 사람이 언더를 하면 또 같은 라인으로 이렇게 두 명이 하나의 선으로 연결돼 있다라고 생각하고 약간 동시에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공이 올라갔어. 스매싱을 때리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건 이미 늦은 거예요. 여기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갈 때 같이 와야 돼요. 이렇게. 또 클리어를 치면 들어갈 때 같이 빠져야 되고, 두 명이 하나의 선으로 연결돼 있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그렇게 움직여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한 박자 늦게 들어가는 거는 그렇게 좋은 동작이 아니라 땅 띄우면 무조건 바로 달려 들어가기, 일직선 맞추기. 근데 그게 쉽지가 않을 텐데.
제일 어려운.
근데 대부분 올라가면 잘 때리나? 때렸다! 이런 동작이 많거든요. 그러면 안 되고 일단 뜨면 때리든 말든 나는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 한 사람은. 그래서 앞을 지켜줘야 되니까. 클리어 치면 또 그때 빠지는 거고. 네, 이 정도로 도움이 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진환코치가 하면은 간다라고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진환코치가 간다!